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여러분 팔월 한 달 동안은요, 국내 증시, K 증시 같은 경우에 이 변동성을 좀 보여가면서 하락 압력을 좀 받아왔었습니다. 특히 일월부터 뭐 꾸준히 이 순매수를 했던 외국인도 좀 부담을 느꼈던 나머지 좀 순매도로 전환을 했었죠. 특히 팔월 좀 마무리하고 이제 구월이 접어든 시점, 그렇죠? 이번 한 주에도요, 흐름이 크게 바뀔 것 같지는 않, 않아 보입니다. 특히 여러분 주말간에는요, 이 오염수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뉴스로 나왔잖아요. 오늘은 아마 이쪽 관련 테마들이 여전히 좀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이번 주의 시작, 오늘도 하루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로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오늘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또 고점을 찍고 윗꼬리 달린 길게 달린 장대 양봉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전일 대비했을 때도 무려 이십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최근에 우리로라는 종목이 이렇게 팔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도 터져주고 또 크게 오르는 이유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이게 단기적인 상승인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까지도요. 이런 그동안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테마주를 엮이면서요, 이 우리로 또한 급등을 보여줬었고 특히 삼 일 연속적으로 강세를 보였죠. 어찌 보면 여러분 지금 양자 컴퓨터가요, 그동안 정말 지지부진했던 차트의 배경 보이시죠 여러분? 이 흐름상 어때요? 이 팔월에 들어오고 나서 특히 우리로가 여러분 지금 무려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가운데 거의 일 년 동안 봤을 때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연구진이요, 이 상온에서 높은 온도에서 뭐예요? 대규모 양자 얽힘 현상을 구현할 수 있는 이 양자 소재 후보 물질을 확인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이제 시총 팔백억대에 불과한 저평가이면서 품절주인 우리로가 다시 한번 크게 오르는, 한마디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은요, 지금 워낙 작다 보니까 어때요? 특히 내일은 또 단일가라 이 강성주주를 제외하고 이 단타 주주님들 개미 없어서 아마 또 호재로 작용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뭐 단일가라고 한다면 더 쉽죠. 세력 입장에서는. 특히 거래량 주는 대로 더 쉽잖아요. 아무래도요. 여러분 다른 건 보지 마시고 일단은요, 거래량이 살아있잖아요. 주식의 기본 중에 기본이 바로 뭐예요? 이건 거래량이거든요. 조금 오르고 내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큰 시세의 기본이 거래량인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렇게 긴 꼬리 달린 장대 음봉, 특히 여기에 또 어때요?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고 있는 가운데 과연 여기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시죠? 하필 꼭 내가 팔면 오르고 또 내가 사면 내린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 앞으로 우리로가 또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라든지 또 사회적인 어떤 이슈가 될 만한 모멘텀이 터져준다면, 그렇죠? 근데 그 정보 제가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텐데요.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우리로와 관련된 긴급속보 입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나는 여전히 우리라는 종목을 정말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아 최소 혹시 몰라서 그냥 한 주 정도는 그냥 지켜보고 있었어, 이런 분 계실 겁니다. 이런 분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 당연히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해야 될지 또 얼마에 팔아야 될지 이 부분도 알려드릴 거고, 다만 여러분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 매수가 있죠? 그럼 한 분 한 분 제가 맞춰서 또 정보도 공유할 거고, 특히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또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미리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세요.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을 또 찍었잖아요. 전일 대비했을 때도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호재, 그것도 되게 큰 건입니다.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난 정말 정보는 진짜 약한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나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뒤늦게 크게 올랐을 때 들어가서서 여지없이 몰리는 경우도 많아, 이런 분 계신다면 여러분 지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정보를 좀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다 공개할 테니까 평상시에 좀 정보가 좀 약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미리 사전에 이렇게 정보 받기 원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특히 정보는 무료니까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우리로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우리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여러분 이 좋은 종목들은요 워낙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어요. 제대로 이제 탄력을 받기 시작한다면 더 크게 가겠죠. 다만 내가 어느 시점에서 매수, 매도 할지에 대한 부분만 정확히 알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무료니까 특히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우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는 여러분 이제 팔월 달도 어느새 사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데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여러분 드릴 선물 한번 공개하고 갈 테니까요. 지금 바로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에이치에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로 예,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테마주들이 여러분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또 내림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이에요. 최근에 뭐 초전도체도 엄청난 강세를 보였었고 또 여기 뭐에 맥신도 그렇고요. 또 여기에 뭐 에이아이 그쵸? 여기 또 뭐예요 여러분? 반도체. 자, 그러다가 또 뭐 양자 암호, 특히 지금 양자 컴퓨터 테마주가 또 다시 한번 급등을 했는데 지금 그러다 보니 삼 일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최근에 이런 흐름이 계속 지금 돌고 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정보가 필요한 게 한번 일회성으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재료가 여전히 남아있어서 더 크게 갈 것이냐, 여기서 갈리고 있어요. 특히 여러분 지금 우리로는요 이 초고속 정보통신 산업의 발달을 위한 핵심 제품인 이 분배기 있죠. 이게 피엘씨라고 하는데 이 광으로 분배하는 거예요. 분배기. 제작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 슈퍼 컴퓨터보다도 훨씬 더 무려 수백만 배 이상 빠르고 특히 특정 문제에 대해서도 풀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앞으로 정말 복잡 다변화된 시대, 시대 가운데 앞으로의 미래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기술로 크게 부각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든 종목들이 그렇듯이 지금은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른다는 거예요. 당장의 주가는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충분히 미래 성장 동력도 있고 잠재력도 있고 이슈도 될 만한 그런 재료들은 여러분 한 번으로 끝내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나와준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지금 이렇게 급등을 하긴 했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반드시 주가가 어떻게 된다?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예요. 워낙 저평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품절주다 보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은요 보다 좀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쯤 돼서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당연히 남아있다면 더 크게 가겠죠. 그래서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특히나 이 팔월 들어오고 나서 엄청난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지금 딱 보세요 여러분. 지금 집중돼서 여기에 몰려 있단 말이죠. 모든 거래가. 그쵸? 특히 오늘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최고점도 경신을 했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렇죠? 다만 여러분 여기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구간 구간에서. 왜요? 여러분 소통 없이 여러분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요. 단순한 지표 보고 그때 예측이나 감에 투자하지 마시고요. 보다 정확한 정보를 그래서 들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흔들리지를 않아요. 왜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사실 알아야지만 여기서 내가 팔던지 가져가던지 추가적으로 매수하던지 결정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당연히 한 분 한 분 어떻게 해요? 등락을 반복할 때마다 피드백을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앞으로 이 세력들에 대응해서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도 제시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호재가 이미 남아있거나 나올 종목들 같은 경우 반드시 주가 어떻게 된다? 이미 오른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받아볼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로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이 모멘텀이 남아있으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 떨어질까 봐 걱정하지 마시고 그럼 이 정보 꽉 붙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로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우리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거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좀 더 빠른 피드백을 반드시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도 심하고 하반기 쉽지 않은 또 흐름과는 흘러갈 텐데 오늘 특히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 어때요? 이를 계기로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정말 계좌 회복, 특히 마이너스 계좌에서 앞으로 플러스 계좌로 바뀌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